아, 일어났어요. 다시 자고 싶음. 양치랑 세수 해주고 왔어요. 화장 다 했는데 애교살 맘에 안 든다.
된 것 같죠 아무래도?
머리 만져줘요. 저 캡컷 프로 무료 기간 얼마 안 남아서 이 목소리 더 이상 못 들어요. And 왜? 저 화장한 거랑 안 한 거 별 차이 없는 듯?
편집하다가 든 생각인데 저 ASMR도 찍고 싶음.
안경 쓰고 학교로 출발. 도착.
뭐야 이거? 아, 나 머리 떡 쳤다. 아직도 안 지워졌어?
어.
너 지워졌어? 다 지웠지. 우리 집 비누가 진짜 잘 지워져.
지워지나 너밖에 없어.
야, 너네 다 지워졌어? 우리 집 비누 진짜 잘 지워져.
야, 지금 야, 쟤는
야, 우리 집 비누 진짜 좋다.
이쪽만 개희미하게
아니 여러분 지금 송현이 손이 다 안 지워졌는데.
야, 재원이가 레전드임. 내거 찍어.
근데 저는 이렇게 깨끗하거든요. 저희 집 비누가 너무너무 좋아서. 우리 집 비누 너무 좋아서. 어떡해. 불쌍.
너 머리 안 감았지 미친 거. 아, 어떻게 알았어? 야, 근데 너 머리 감을 수가 있어?
나 안녕하세요.
야, 너 아니, 8시에 갔는데.
못난이. 못난이 2.
우리 만약에
아, 우리 오늘 진짜 못난이 3 이리 와. 3 일로 와. 오케이.
못난이 4 먹을래.
못난이 4 일로 와.
못난이 5도 먹을래.
못난이 5 너 이거 니 얼굴.
먹을래. 아, 이거 먹으면 안 돼? 못난이 4 하나만 더 줬으면 좋겠다. 아니, 내가 언제 못난이 3부터야.
안 됐다. 다들 못난이들 일로 와. 못난이들. 못난이들 일로 와.
못난이 왔잖아요.
어, 못난이 왔어? 야, 너 이거 안 먹어봤지? 이거 뭔데? 나 아까 너 주려고 했는데 너 못 가서 특별히 준 거야.
맛있다.
아, 못난이 일로 와.
응. 그래, 왜 다 못난이네. 우리 못난이네.
너는 내가 초콜릿 2개 준 거야.
맞아. 거래하는 거야, 우리 거래.
이거 주주 물통이에요. 완전 작아. 내 손이 요만한데.
개꿀 같네.
안녕하세요, 육식이들.
육식이들. 전 초식입니다. 서연이 발작 버튼.
다 화장실 이미 갔잖아.
어? 아니야, 홈레스 나올 거야. 야, 정서연.
홈레스 나와?
야, 네 골반인 그 사람이랑 팔리아치랑 만난 거야.
어, 나 그거 너 말한 거 들었잖아. 개웃겨.
내 골반이.
재원이가 안 비켜줘요.
아. 야, 누가 좀 찍어줘봐.
재원이가 안 비켜줘요.
아, 내 자리야, 내 거야.
왜 이러는 거야?
어? 이 자리는 이제 내 자리야.
왜 이러시는 거예요? 내 자리.
재원이가 비켜주지 않는 이유는 그래야만.
뒷문 누가 자꾸 안 닫아! 뒷문 왜 자꾸 안 닫아? 뒷문 안 닫는 사람 누구야?
안녕하세요, 전서연입니다. 안녕하세요, 니얼굴사우루스입니다. 오늘 먹방을 찍어볼게요.
와.
편집하는데 잘 먹어서 약간 손녀딸 보는 기분임.
오늘 로제 말하신 거랑 인절미 꼬바로 나왔네요. 브이로그 언제까지 찍어야 될까? 아진이 식판도 윤서 식판은 윤서는 이미 먹기 시작했어요. 배고팠어요. 이제 브이로그 됐지.
님들 저 X어요. 경진쌤을 마주쳤습니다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. 여러분 곧 니얼굴사우루스의 논란이
올라올 것입니다.
제보될 것입니다.
기대하세요.
솔직히들이 개나 된다.
몸뚱아리는 송현이 만들었고 얼굴은 제가 만들었어요. 코지지리. 오, 오케이.
그리고 이날 동화구연 시간에 칭찬 오지게 받았어요. 저 무대 쪽으로 나가야 한다고 엄청 말씀하셨는데 저 무대 나가면 어떨 것 같으며 댓글로 달아주삼.
너무
학교 끝나고 학생회 일했어요.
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
하. 송이 대신 제가 해줬어요. 귀찮아.
자랑해야 되는데 미친.
야, 근데 너네
사우루스 아니고 루스인 전서연입니다.
밥 먹을 거예요.
화장 지워요. 오늘 영상은 편집하다 보니 많이 짧아졌네요. 끝!